이 한 장의 그림은 작은 씨앗이 자라 푸르른 나무가 되듯 한 사람의 인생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림 속 우리는 늘 찬란한 무지갯빛 인생을 꿈꾸죠. 이런 사람들의 마음에 색깔을 입히는 이들을 우리는 미술심리치료사라 부릅니다. 일 분 일 초 늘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당신의 마음은 안녕하십니까? 해마다 늘고 있는 현대인들의 심각한 마음의 병. 누구나 걸릴 수 있고 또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미술과 치료가 더해져 마음을 치유하는 일, 바로 미술심리치료입니다. 마음 건강을 되찾고 단절된 세상과의 소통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새로운 도전 앞에 선 이들이 있습니다.
미술심리치료란 심리적 상처를 가지신 분들에 대해서 미술적 매체를 가지고 심리를 진단하고 또 평가하고 분석하여 미술적 매체를 통해서 그들의 심리를 치료하는 작업들을 미술치료라 할 수 있겠습니다.
미술치료는 미술활동을 통해 심리적 어려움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한 장의 그림에 표현되는 마음. 미술은 내면의 세계를 들여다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창문인 셈이죠. 그렇다면 과연 미술로 어떻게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걸까요? 스트레스, 불안 등 마음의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내담자와의 면담을 통해 기본적인 심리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심리 진단 후 그림으로 감정을 표현하고 심리 문제를 진단합니다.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이들이 늘어남에 따라 미술 심리치료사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요즘. 미술 심리치료사는 사회 각계각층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픈 몸을 치료하는 곳 병원. 병을 치료하는 것은 의사와 간호사뿐만이 아닙니다. 치료 과정에서 질병 치료와 미술 심리 치료를 병행해 환자의 심리를 안정시키고 병든 마음을 치유합니다.
임상미술치료사라고 하면 미술학과 의술의 예, 융합적 학문으로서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 환자들이 말로 표현하기 힘든 내면의 세계를 외면화하는 과정에 좀 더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는 그런 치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치매가 조금 오신 어르신인데 미술 치료를 계속적으로 과거 회상적으로 제가 치료 접근을 했더니 본인이 어부였던 사실을 기억해내고 또한 자기 아내한테 참 자기가 잘못했다라는 내면의 뉘우침을 깨닫고는요, 치료가 되셔가지고 대구로 돌아가신 환자분이 계세요.
삶의 끈을 놓고 싶어하는 환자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새로운 희망을 주는 사람들, 바로 임상미술치료사입니다. 미술 심리치료를 받을 수 있는 이곳은 누구나 쉽게 방문할 수 있는 복지관인데요.
어, 지금 이 내방하게 된 그 계기에 대해서 어떤 문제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지 이런 어, 그 간단한 진단 검사를 했고요. 그 진단 검사 이후에 지금 이제 본인이 지금 힘들어하는 어떤 그 문제와 관련해서 그림으로 직접 그려서 그것들에 접근해서 문제를 어느 정도 조금 해결하는 방법으로 예, 진행을 했습니다.
미술 심리치료는 면담, 심리검사, 치료 계획 수립의 단계를 거쳐 심리치료를 진행합니다. 아이들의 꿈을 키워가는 학교에서도 미술 심리치료는 성별과 학년에 따라 미술활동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미술 매체에서 가장 큰 특성은 촉진과 통제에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성격적으로 자신감이 너무 없거나 뭐 소심하거나 이렇게 위축된 아이들은 조금 이완되고 자기 표현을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제 자신의 이런 소심함을 조금 극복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뭐 흔히들 아는 이제 에이디에이치디 굉장히 과격한 이런 음 그리고 이제 주의력이 결핍되어 있는 이런 아동들에게는 어 통제를 굉장히 촉진시키기 때문에 이런 자기를 조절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는 음, 그런 역할이 되는 거죠.
마음을 움직여 변화시키는 미술 심리치료사. 과연 어떤 자격이 필요할까요?
민간 자격증으로 어, 미술심리 상담사 일 급 이상의 과정을 음, 수련을 하셔야지만 미술치료사로서 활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학부에서 미술치료학과나 아니면 석사, 박사를 통해서 미술치료에 관련된 어, 학위를 취득하신 분이 미술치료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미술로 사람들의 아픈 마음을 나누는 일. 마음의 색깔을 입혀 삶의 희망을 전하는 사람들. 우리에게 꼭 필요한 직업 미술치료사. 지금 미술치료사에 도전하세요.